설마, 레다한테 죽어 있는 거 아니겠죠? 레다가 일단 어디 있는지 몰라서. 음. 잠깐만, 여기 한 번만 살짝 볼게요. 바뀐 거 있나? 이 늙은이는 알았습니다. 당신은 큰 일을 해내셨습니다. 원수들에게 분명 큰 응모를 주셨. 맞아요, 제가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있다고요. 하늘은 모두 보고 계셨다. 당신의 분노를 춤을 분명 보고 계셨다. 식사를 또 준비했어. 마음껏 드세요. 호화로운 정갈초림. 호화로운 버전이 있네 oh, 당신은 우리를 위해 분노하시고 현란이 쇼쇼셨습니다 이보다 더 기쁜 일은 없습니다 oh, 당신께 가혹한 일을 강요했습니까? Oh, 우리의 원망이 그 몸을 속박했습니까? 당신은 충분히 분노하고 춤추셨습니다. 그러니 만약 괴로우시다면 어디 쉬세요. 합의 백성들은 아무도 당신을 책망하지 않을 겁니다. 아닌데 뿌린간은 하던데? 아, <laughs> 혹시라도 그런자가 있다면 늙은이가 혼쭐 내주겠다고. 뿌린간이요 뿌린간. 아이 탓인지 멍하니 있는 데가 늘었습니다. 꿈인지 생신지 이제 확실히 구분도 못하게 죽나봐요. 다시 문을 없앴죠. 일로. 호화로운 정갈조림. 돌아가신 건 아니네. 진짜 주무시는 거네요. 아이씨, 깜짝이야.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. 똑같은 호화로운 정갈조림인데, 얘가 밑에 한 줄이 더 있네.